일단 신님한테 제가 퍼스널 컬러 보러 가자고 했거든요. 일단 쿨 톤이래요. 일단은 쿨이 훨씬 얼굴이 밝아 보이 좋대. 쿨 톤이여 영원하라.
릴카 짱이.
쿨 톤인가요? 너무 예쁘다 색감. 쿨 톤 연보라색이거든요. 쿨 톤, 쿨 톤 그 보라색이라 좋더라. 갓밥 쿨 톤이야? 파란색. 웜 톤은 안 된다. 쿨 톤 세상 된다 이거. 다 쿨 톤이야. 쿨 톤이야. 너무 쿨하고 좋다 얘네. 그러면 이 틈을 타서 잠시 이걸 보여드릴게요. 이게 내가 커스텀했던 거를 보여드릴게요. 어, 너무 예쁜데? 뒤는 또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. 연보라랑 화이트랑 라벤더 화이... <gasps> 어, 너무 예뻐. 아, 근데 사실 오늘 배경도 보라, <laughs> 옷도 보라니까 거의 보호색 수준인데? 어. 배경화면 지금 너무 불편한데? 이 정도 되면 좀 병 같아 보일 수 있겠는데, 아, 일단은 어, 너무 채도가 낮아. 됐다. 아, 편안해. 아, 편안하다. 이거지. 내 집에 연보라 템이 몇 개일까? 그 풀, 그 facial용으로 쓰는 아이폰이거든. 옛날에 쓰던 거? 이건 파란색이긴 한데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저는 물티슈도. 그리고 짜잔! 헤드셋. 짜잔! 스위치. 어, 모아놓으니까 더 이쁘다. 방송방이랑 침대 있는 안방 두 개, 제 인생의 팔십오 퍼센트를 보내고 나머지 공간에서 오 퍼센트 정도 보내고 밖에서 오 퍼센트 정도 보내면 대충 백 되나? 제가 첫 팬미팅 때 향초를 거의 한 오십 개를 선물 받았어요. 다들 선물 엄청 고민하다가 다들 향초랑 디퓨저를 싸온 거예요. 엄청 많았는데 고양이를 키우게 되면서 제가 직접 많이 못 썼어요. 어머니 드리고 막. 그러다가 이제 짬이 생기니까 저번 팬미팅 때는 다 제가 좋아하는 라벤더 연보라로 거의 이제 국밥으로 괜찮은 것들을 딱 주시더라고요. 어머, 색 컬러감을 잘 맞춰오시더라고요. 내가 맨날 이, 이 난리를 치니까 아, 저게 라벤더구나 이렇게 약간 그 뇌이징이 되나 봐. 일단은 다들 이제 어느 순간 되잖아. 이 패키지가 완전 연보라색이거든요. 심지어 마음이 통하셨어요. 다른 분도 이 패키지로 샀어요. 이게 있어. 학습된 연보라, 학습 쿨 톤이 있어요. 오! 샤워젤. 아니, 여러분 필승입니다. 이 컬러는 지지 않아요. <laughs> 가오나 씨도 잘 보면 얼굴에 이게 보라색이거든요. 아, 색감 고민할 필요가 없어서 좋아요. 그죠? 그래, 얼마나 좋습니까. 편지지 미쳤다. 씨, 너무 편하다. 여러분 제 취향을 알아주니까 너무 편하네요. 핑크는 웜 톤이 아니.
아, 답답하네. 아, 이 세갈못들. 이거는 쿨 톤 핑크야. 얘들아, 원래 너네 cool tone, warm tone도 몰랐을 확률이 마, 높아. 이거는 핑크도 계열이 있어요. 쿨 톤 핑크랑 웜 톤 핑크가 있습니다. 자, 배우세요. 자, 이거는 쿨 톤 핑크야. 웜 톤 핑크는, 핑크는 약간 코랄이나 노란색이 좀 섞여있는 따뜻한 색깔이고, 쿨 톤은 조금 더 이제 생 채도가 높고 노란기가 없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의 그 핑크는 완전 쿨 톤 핑크입니다. 음.
누가 또 버튼 쳐눌렀냐?
어! 그래, 으로 바꾸고 이것도 파란 걸로 바꿔. 좋았어? 아바타 웜 톤임? 아, 진짜 모르면 말을 말어. <laughs> 이거 솔직히 원래 퍼스널 컬러나 이런 거에 관심 없잖아 너네. 근데 내가 쿨 톤 한류라고 하니까 쿨 톤이라는 그 글자 하나에 막 집착하잖아요.
좀 보라색, 파란색 그리고 핑크 이런 쿨한 좀 차가운 색깔을 좋아하는 건데 원래는 연보라를 제일 좋아하고 거기에 어울리는 걸 좋아하는 것 뿐인데 어 핑크색 구분도 못하면서 너네 립스틱 구분도 못하면서.
어, 완벽한 쿨 톤이야. 이건 자존심 문제임. 이거는 쿨 톤 핑크예요. 쿨 톤 핑크. 멈춰. 쿨 톤은 여름 쿨 톤과 겨울 쿨 톤. 멈춰. 아니, 애들이 악귀 퇴치가 안 돼. 아껴요? 진짜 부끄럽지만 tripod를 다 얼음으로 찍었었거든요. 정말 고대 쿨 tone summoner를 제가 진짜로 했었어가지고 쿨 톤 교감이라고 하니? 그땐 교감상소 같이 써서 쿨 톤 상교를 했었거든. 진짜 이쁘긴 해요. 그 고창이 얼음으로 돼 있어. 얼음 조각 같아. 그리고 대붕도 얼음 붕괴로 하면 얼음이 촥 이렇게 되고요. 어, cool tone summoner 해볼까? 헤헤. 까비.
네, 바로 소울 이터입니다. 사신 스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. 다른 하나는 이제 빙의 게이지를 활용한 어떤 사신화 상태에 특화된,
아, 근데 너무 보라색, 보라색이야, 보라색이야. 보라색이야! 주색, 주, 주 컬러가 보라색이야. 미쳤다, 씨.
그리고 이제 어비, 어, 베스칼 몬스터의 어떤 뛰어난 청각이 오히려 이 가디언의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.
아니, 왜 보라색이야, 하필. 너무 보라잖아. 그냥 어, 예상은 했지만.
그리고 이제 상천을 통한 흡혈이라든가 이제 어둠 속에 몸을 숨기는 그런 능력.
와, 접어야 돼. 안 돼. 아, 마법은 좀 예쁜데? 어, 좀 예쁜데, 스킨? 와, 저 맵도 이쁘다, 달. 아, 달, 매, meteor가 빨간색이 아니야, 씨. 미쳤다. 보라색 meteor. 헉, 중력, 보라, 와, 이거 진짜 보내라, 도비. 아씨, 많이. 중력 마법, 그 보라색이라 좋더라.
근데 심지어 센데 예뻐? 심지어 컨셉도 좋아? 우주에다가 막 보라색 중력에다가 합법 쿨톤이야? 야, 아니 왜 그 게임사들 진짜 반성해야 돼. 왜 마법사는 이 편견 그, 그 스테레오타입에 사로잡혀 있어. 무조건 meteor 빨간색 불 내려오는 거. 그게 왜 제일 늘 세? 개빡치네. 아, 내가 이 엘든링을 하다 이제 저 진짜 패배감 느낀다.
라니가 꿈꾸던 색이 별의 색이었죠.
이게 맞지 않나? 어. 별의 세계 이름도 이쁘다.
Chill night, I would keep them far from the earth beneath our feet encompasses all, reaching the great beyond.
별과 달 차가운 밤의 귤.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. 와,
And loneliness.
브라보라니야. <laughs> 뒷배경 예쁜 거 봐. 아 진짜.
멜리나가 그러했듯 자신의 무녀를 희생해야만 했으니 무언가 다른 존재로 변해버리고 말았죠.
아 진짜. 여러분, 아까 달과 별, 차가운 세상, 인간 자유의지 얼마나 아름답고 좋아요. 불은 이렇다니까?
시작했으니 여지껏 느껴보지 못한 그 힘에 만족지 못한 그 힘에 만족스러워하며 바이크에게 고통스러운 최후를 안겨주었죠.
어, 워, 워, 워. 아니 눈, 눈광사는 좀 당황스럽네 진짜. 아니 웜톤 근본 없는 거 보소.
크크.
저 그 제가 하고 싶은 직업이 소환사거든요. 마지막 스킬이 피닉스더라고요, 주황색에. 그래서 제가 운영자 마크잖아요. 모든 게 가능한 곳. 혹시 피닉스 그 컬러 스킨 파실 생각 없는지. 비싸도 어떻게든 살 테니까. <laughs> 다 파랗다가 왜 갑자기 걔만 불인데? 파란색이면 되는 거거든요. 다락문이 있어요. 어? 아, 에헤헤, 파란색. 아, 혹시 나 부탁이 있는데 이거 셜커 상자 색깔이 보라색으로만 세 개 줄 수 있지?
어, 응,
없어?
있어.
어, 그렇게 해주고 그렇게 좀 줄래?
아니, 이 보라색을 좋아하는 사람 처음 봤네. 그래?
얘네 색깔 좀, 특히 이 주황색은 싫, 싫어.
어, 여왕님 안녕하세요. 좋은 하루입니다.
과몽아! 어?
네.
머리색 염색을 안 했네.
저 <laughs> 그래도 민트 저 이러고 다닐게요.
아, 그 <laughs> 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칸나님.
반갑습니다, 상웅님.
저 쿨톤 쿨톤 사과몽이에요.
저도 저 저는 쿨톤인가요?
넌, 넌 완벽해.
왜?
저 왼쪽에 있는 이상한 그 갈색 덩어리 <laughs> 빼면 완.
와우. 읽어볼게요.
등도 좀 이상한데? <laughs> 과몽이 귀여워.
시시.
고개 한번 들어볼래?
아! <laughs> 죄송합니다.
안 된다! 우리 집안에 웜톤은 안 된다! 어, 너무 예뻐.
에, 젠사짜.
지금 와, 냈다, 냈다 쿨톤이야.
네.
진짜 아름답다, 진짜.
어, 그러네.
너무 좋다.
<laughs>
아, 편안하다.
내가 중화시켜줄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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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니야, 나 저리 가.
아, 아, 저리 가. <laughs>
이 친구입니다.
아, 크리스티안. 어, 안장도 심지어 쿨 톤이야. 씨, 완전 배웠다. 완전 진짜. 와, 대학원까지 나왔다. 이거 박사학위 땄다 진짜. 미쳤다. 이, 이 스태프와 이 용.
아니, 그런 게 있어요?
와, 장식 하나 더 구현해야 되는데?
아, 그.
선생님, 도배하고 싶어요. wainscoting도 다시 하고 싶고요. 여기 나무 장식이랑 요 마지막도 다 쿨 톤으로 바꾸고 싶어요, 교수님. 너무 웜 톤 세상이에요.
I've conjured.
<gasps> 바로 <gasps> 된다! 쿨 톤 세상 된다, 이거. 오! 이 좀 낫다. 오! 이거 된다, 이거 된다, 이거 맞다, 이게 맞다, 이게 맞다, 이게. 일, 이, 삼이 진짜. 아, 근데 여기가 배운 게 뭔 줄 알아? 여기는 보통은 좋은 것들이 다 노란색이래, 주황색. 근데 여기는 좋은 게 다 쿨 톤이야. 오 등까지 싹 쿨 톤이야. 이 등이 약간 코랄인 거 빼면 완벽한 쿨 톤이 오 등까지 돼 있어요. 진짜 배웠어, 이 게임. 보통은 이제 노란색 이런 게 높은 거거든요. 어, 이제 웜 톤주의자들이 어, 이제 다 이제 <laughs> 옛날에 이제 금이 좋을 때나 황금색이 좋았지. 다이아몬드. 어, 어, 얼마나 좋은 재료가 많습니까, 금보다. 아, 근데 금이 낫죠. 예, 금이 낫죠. 근데 이 캐릭터 디자인이 너무 내 스타일이었어요, 우사가.
서로를 마주할 준비가 되어.
아, 씨, 너무 쿨 톤이야. 어. 저 연꽃 씨! 연꽃 어떡할 거야. 저 색감 봐. 저 쿨한 색감. 아, 제가 이거를 진짜 영업을 여기에 진짜 넘어갈 뻔했어. 제가 거의 넘어갔어, 옛날에. 연꽃에 보라색에 푸른색에 심지어 검은색 단발. 하... 우와. 우와. 꿈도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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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말 쿨하고 아름다운 얼음을 보세요. 눈꽃도 막 날린다. <gasps> 와, 꿈둠. 와, 어, 어, 정말 너무 쿨하고 좋다, 얘네. <laughs> 뭐 하나 있었던 것 같아. 약탈자 팬텀? 이거 이뻐요? 아니야, 근데 너무 예쁜 게 많아서 이거는, 아, 근데 페이드랑 잘 어울리긴 해. 이렇게 보면. 어, 좀 예쁜데? 어? 어, 페이드랑 개 잘 어울리는데? 어, 보라색으로 바뀐다고? 보라색으로 살게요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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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